아이고. 안녕. 황수지 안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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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. 말 잘하네. 어이구, 그래. 어이구, 말 잘하네. 어이구, 오, 그래. 오래 말해봐. 옳지. 어이구, 할아버지 사랑해요. 할아버지 사랑해요. 옳지. 옳지. 엄마 왔네. 엄마 왔네. 할아버지, 엄마 왔네. 지금 영화 촬영해요.
왜 일어나 있어?
네, 영화 촬영해요. 할아버지 봐봐, 이제. 수지야. 황수지. 황수지. 할아버지 봐봐. 옳지. 할아버지 봐. 옳지. 안녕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
청소가 쓰레기.